다니엘 본 환상의 내용은 다니엘 시대에 일어나게 될 세상의 역사가 어떻게 진행되어 갈 것인가, 그리고 세상의 종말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들을 우리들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. 이 환상의 구체적인 내용은 무엇입니까? 성경 말씀 이 절에 보면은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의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오더니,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요. 하늘로부터 큰 바람이 불었는데 동서남북 사방에서 불렀다, 그 말입니다. 이렇게 부르는데 바다에서 큰 짐승 넷이 나왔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요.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바다라는 용어가 나오면은 아, 이 바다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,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두려움이 되는 대상을 표현할 때에 항상 바다라. 그러니까 바다에서 뭐가 올라왔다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면은 아, 이것은 좀 부정적으로 우리 성도들에게는 큰 어려움이 있겠구나라고 그렇게 우리가 예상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무튼 이 바다로부터 짐승이 올라왔는데 그 첫 번째는 모양이 사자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달려다. 그러니까 이 동물은 아주 용맹하고 탁월한 어떤 사람을 의미하는구나. 그래서 첫 번째 표범 같은 이 동물은 바로 바벨론 제국의 초대 왕이었던 느부갓네살 왕을 상징하는 환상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 한쪽을 들었다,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곰과 같은데 몸 한쪽을 들었다. 뭡니까? 이 좌우 대칭이 맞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이 곰은 바로 메대와 바사 연합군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그 성경을 읽다가 이 메대 바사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을 하는데 메대라는 나라와 바사라는 나라입니다. 겨루졌다는 것은 메대는 약하고 바사는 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리고 이 곰의 입 사이에는 세 갈빗대가 물려있다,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말씀은 메대 바사라는 이 나라가 그 당시에 강대국이라고 할 수 있는 바벨론, 그리고 애굽, 그리고 그 리디아라는 나라를 멸망시키고 지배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셋째는 표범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는 새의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또 머리 넷이 있다. 이 괴물이지요. 일반적으로 이것은 이미 느부갓네살 왕의 꿈, 꿈과 비슷합니다. 그래서 이것은 알렉산더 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알렉산더 왕은 이십 세에 헬라의 왕이 돼가지고 전 세계를 지배하는데 서른세 살에 죽었습니다. 유다 왕국이 멸망될 때는 바벨론 제국에서 멸망이 되고, 이 바벨론 제국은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멸망이 되고, 이 페르시아 제국은 헬라 제국에 의해서 멸망이 되는데, 그 헬라 제국의 가장 탁월한 왕이 바로 알렉산더 아닙니까? 그때 이 알렉산더가 너무 빨리 죽는 바람에 아들에게 나라를 줄 수 없어가지고 네 명의 장수에게 땅을 나누어 주게 되는데, 그 네 명의 장수들 때문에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고통을 당하게 돼요. 이것이 네 번째 환상과 관계가 있습니다.
그 네 번째 환상에 대해서는요, 짐승의 모양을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다. 무섭고 놀랍고 매우 강하다. 그리고 지금까지 짐승과는 다르다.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그 뿔을 유심히 보니까 뿔이 열 개가 있는데 그 뿔 사이에 작은 뿔이 나가지고 세 개의 뿔을 다 없애버리고 그 한 뿔이 다른 뿔들을 다 점령하는, 거기에다가 사람의 눈 같은 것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서 말을 하더라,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이 다니엘이 이 네 번째 환상을 보고 크게 마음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다니엘이 본 환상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환상은 이 네 번째 환상입니다. 세 가지 환상은 우리들에게는 이미 과거의 사건이지만은 이 네 번째 환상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과도 깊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 네 번째 환상을 좀 더 우리가 살펴보면은 대체적으로 두 관점에서 해석을 합니다. 하나는 현재적 관점에서 이 짐승이 어떤 것을 상징하느냐 하는 것이고, 또 하나는 미래적 관점에서 이 짐승을 어떻게 해석하느냐라는 그런 문제입니다. 짧은 역사의 관점에서는 이 짐승은 앞으로 유대인들에게 엄청나게 핍박을 가할 그런 한 시대의 왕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. 역사 속에서 그 인물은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는 왕입니다. 이 에피파네스라는 이 이름의 뜻은 미친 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다니엘 십일 장에 보면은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하나님을 섬기는 제단을 치워버리고 대신에 헬라의 제우스 신전을 세웠습니다. 그리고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돼지 피로 그 성전을 모독을 합니다. 뿐만 아니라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찾아오는 유대인 십만 명을 죽이게 됩니다. 그리고 사만 명을 노예로 삼은 악한 자입니다. 그뿐만 아니라 할례를 금지하고 성경을 모두 다 찢어 불살랐으며 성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죽였습니다. 이 사람이 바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는 그러한 왕입니다. 다니엘은 짧은 시간들 속에 유대인들에게 임하게 될 핍박과 환난을 보았기 때문에 크게 번민하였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나 성경학자들은 이 환상을 세상의 종말에 관한 환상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세상의 종말에 나타날 적 그리스도에 대한 주님의 재림의 때가 임박하게 될 때에 나타날 적 그리스도의 모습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이 환상을 보면은 그 짐승이 열 뿔을 가진 짐승으로 표현되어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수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. 성경 속에 있는 숫자들을 다 연구하는 그런 책입니다. 거기 보면은 완전수가 두 개 나옵니다. 삼하고 십입니다. 그래서 이 열이라는 숫자는 로마 제국으로부터 수많은 나라들이 일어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한 뿔이 나타나가지고 다른 삼분의 일을 제압하는 모습이 네 번째 환상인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것이 있고 또 입이 있어 말을 하고 있다. 그래서 이 굳이 해석하자면은 이 작은 뿔은 사단으로부터 권력을 받은 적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보는 것입니다. 적 그리스도는 그 시대에 따라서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. 이 종말의 시대에도 분명히 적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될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다니엘 칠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이 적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어떻게 성도들을 괴롭힐 것인가. 첫 번째는 하나님을 말로서 대적하고 비난하고 욕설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 시대를 가만히 살펴보면은 말로서 엄청나게 기독교를 비판하고 비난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둘째로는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게 한다 그렇게 말합니다. 하나님의 교회를 괴롭게 하고 공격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. 즉 그리스도 나타나가지고 실체는 드러나지 않지만은 엄청나게 교회와 성도들을 괴롭히고 공격하게 될 것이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때와 법을 변경코자 한다 이렇게 말하지요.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꾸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교회와 성도들에게 불리하도록 법을 바꾸는 일을 계속할 것이다. 이런 현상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. 반기독교적인 악법들이 이를 잘 반영해주고 있습니다. 오늘날 세계 모든 나라에서 기독교적인 색채를 없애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차별금지법이니 동성애법이니 이런 것들이 다 대표적인 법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특이한 점은 뭐냐면은 이 적 그리스도가 나타나가지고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괴롭히고 하나님을 대적하지만은 삼 년 반 동안만 장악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한때, 두때, 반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요. 한때, 두때, 반때 다 계산하면은 삼 년 반을 이야기합니다. 이것은 어, 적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교회를 핍박하지만은 삼 년 반 동안만 한다. 짧은 기간이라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이 다니엘은 이 네 번째 환상을 통해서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. 하나는 앞으로 유대인들에게 어떤 환난이 임하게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이야기함과 동시에 종말의 시대에 적 그리스도의 출현으로 말미암아서 교회와 성도들이 당하게 될 핍박까지도 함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다니엘의 환상의 핵심은 무엇입니까? 크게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세상 역사는 누가 이끌어 가시는가? 이 세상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. 그 다음에 이 환상이 주는 두 번째 메시지는 뭐냐면은, 적 그리스도는 아무리 커 보이고 완박해 보이지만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승리하고 교회가 승리하고 성도들이 승리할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적 그리스도는 반드시 패배하게 될 것입니다. 이 믿음을 가지고 살 것을 다니엘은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말씀하셨고, 또 다가올 모든 시대의 사람들에게, 특별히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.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하면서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반드시 승리하시며 우리 성도들도 교회도 승리할 줄로 믿고 열심히 달려가는 복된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